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여러분들께 희소식을 가지고 왔어요. 제가 지난번에 그 DW-EGF크림 리뷰한 영상 보셨는지 모르겠지만 그 제가 영상을 올리고 나서 회사 측에서 어, 구독자 이벤트 할 기회를 주시겠다고 해서 저도 흔쾌히 하겠다고 어, 승낙을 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께 세 분을 추첨해서 제가 지난번에 보여드렸던 이 EGF 크림을 세 분께 드릴 거예요. 다른 브랜드에서는 찾아볼 수 없었던 그 점 중에 하나가 바로 이렇게 차르르 흐르는 윤광 효과였거든요. 지금 아무것도 바르지 않은 손등이고 얘를 이렇게 발라주면 코팅을 한 듯한 그런 윤광을 차르르하게 내는 크림이에요. 되게 신기하다고 생각했고, 저도 수많은 크림을 사용해봤지만 얘처럼 얇게 발리면서 밀착력 있고 그 다음에 코팅을 해주는 듯한 요런 보습 효과에 특히 어디서도 찾아볼 수 없는 이런 윤광 효과, 얘를 주는 크림은 정말 처음이었거든요. 그래서 마침 좋은 기회가 생겨서 여러분들께 이벤트를 할 수 있게 됐어요. 그래서 이벤트 응모 방법은요, 댓글에다가 이벤트 참여 이렇게 다섯 글자를 남겨주시면 이벤트 참여하시는 걸로 제가 이해하고, 어, 추첨을 해서 뽑아드릴게요. 이벤트 기간은 이렇게. 이 크림의 성분 중에 인체 구조하고 유사한 그 EGF 성분이 들어있대요. EGF 성분 자체가 세포 증식 및 촉진을 해서 속부터 그렇게 단단한 피부층을 형성해준대요. 특히 이렇게 바깥에 오늘 너무 춥거든요. 밖에 나갔더니 정말 이렇게 사-, 살얼음 끼는 듯한 그런 추위인데, 어, 실내랑 실외랑 되게 온도차가 크고 히터 같은 거 틀면 정말 얼굴 막 찢어질 듯이 그렇게 당기고 아프잖아요. 심지어 아프기까지 한데 저는 막 입술 이런 부분도 이 크림을 한 번씩 발라주거든요. 그래서 겨울철이고 특히 관리가 필요한 계절이니만큼, 어, 이런 이벤트 기회 세 분께 드리는 게 되게 아쉽지만 <laughs> 크림을 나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크림이 되게 피부과 성형외과 그 전문의들과 공동 개발을 해가지고 전국에 몇 개? 전국에 오천여 개 전문기관에서 사용 중이래요. 오천여 개.
전국에 피부과 성형외과 몇 개인지 모르겠지만 오천여 개면 어쨌든 굉장히 많은, 어, 숫자인 것 같거든요. 거기에서 이 제품을 선택하고 사용하고 있다고 하니까 아무래도 검증되고 믿을 만한 제품이 아닌가 싶어요. 그래서 얘 보면 아까 발랐는데 싹 흡수가 돼서 어떤 피부 막이 형성된 그런 느낌이 들거든요. 저처럼 이렇게 건성이시거나 겨울 되면은 트러블 있으신 분들은 얘 같은 경우는 정말 겨울에 사용하기 딱 좋은 그런 크림이거든요. 그래서 뭐 얼굴뿐만 아니라 목이나 저는 입술에도 바르고 손등 이런 데도 잘 트니까 이런 데 발라줘도 너무너무, 어, 손색이 없는? 어, 그리고 이번 주 이십육 일 토요일 오전 열한 시 사십오 분에 롯데 홈쇼핑 보세요, 여러분들. <laughs> 저도 홈쇼핑 완전 좋아하는데 홈쇼핑, 롯데 홈쇼핑에 어, 방송을 한대요. 그래서 얘가 하나에 오만 오천 원인 걸로 알고 있는데 그때 되게 특가로, 어, 파격적인 그런 가격의 패키지로 얘를 방송을 한다고 해요. 원래 홈쇼핑이 되게 파격적이긴 하잖아요. <laughs> 그때 막 토너랑 다른 이 EGF 크림 몇 개씩 묶어가지고 막 한다고 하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토요일 오전에, 어, 티비 트셔서 롯데 홈쇼핑 한번 틀어보세요. <laughs> 저도 한번 기회가 되면은 롯데 홈쇼핑 한번 들어가 봐야겠어요. 궁금하거든요. 제가 했던 리뷰랑 어떤 게 다른지 궁금하고, 관심 있으신 분들은 이 기회에 이 오만 오천 원짜리 EGF 단백질 크림 요거 한번 받아보실 수 있도록 그냥 댓글만 다섯 글자 이벤트 참아, 이벤트 참아, 이벤트 참가, 이벤트 뭐 참여 이렇게만 써주시면 참가한 걸로 알겠습니다. 하고 거기서 이제 뽑기식으로 해가지고 세 분을 추첨할 거고, 더 파격적인 패키지 궁금하시면 제가 아래에 더보기 링크란에 링크 걸어둘 테니까 홈쇼핑, 롯데 홈쇼핑에서 어떤 식으로 파격적으로 진행을 하는지 미리 링크 타고 들어가 보실 수 있어요. 그래서, 어, 단백질 크림 또는 재생크림 얘에 대한 광고? <laughs> 광고예요, 여러분. 어, 광고였고요. 자, 저는 다음번에 저의 소소한 일상으로 찾아올게요. 안녕.
Jolly old Saint Nicholas.